올바른 퍼팅 스트로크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골프클럽H 박지용 프로입니다. 연습장에서 많은 골퍼분들이 퍼터 연습을 하실 때 보면 대부분이 어, 양쪽 겨드랑이와 팔꿈치를 너무 붙이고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스트로크를 할 때 몸도 많이 경직이 되고요. 힘도 들어가고 무엇보다도 팔로스루 때 퍼터 자체가 많이 들리게 되거나 당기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러면 방향성은 말할 것도 없겠죠. 자, 올바른 어, 퍼팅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자, 어드레스 때 겨드랑이와 양쪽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붙여주시고 백스트로크 할 때는 오른쪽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요. 치고 나서 다운스트로크 할 때는 왼쪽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이렇게 하시게 되면 퍼터가 목표 방향에 정확하게 밀어줄 수가 있고 낮게 지나갈 수 있어서 방향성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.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른쪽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왼쪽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이런 식으로.